힐링라이프 건강 Q&A. 오늘은 치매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 김도경 한의사님을 만나보았습니다.
네, 요즘 어르신들이 가장 큰 걱정거리가 치매인데요. 이 어르신들이 치매가 오면 이 남은 여생의 어떤 삶의 질의 저하라든지 또 가족 간의 치매로 인한 여러 가지 가정의 불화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또 사회적으로 치매 치료에 대한 여러 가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치매는 한번 발생하면 다시 되돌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예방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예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특별히 치매를 가정에서 간편하게 좀 예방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자, 가정에서 치매를 좀 간단하게 좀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걸 제가 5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우리 하나씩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네, 이거 한번 열어보세요.
껌 아닌가요?
네, 껌이죠.
네.
<laughs> 이 껌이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 도움이 됩니다. 네. 이 껌이라는 거는 다시 말해서 이 치아 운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식사하시고 나서 한 30분 정도 이 껌을 씹어주면 이 치아 운동도 되고 또 소화에도 좋겠죠. 예, 그래서 이 치매에 많은 도움이 되는데, 이 한의학에서는 이 고치법이라고 해서 이 치아를 부딪히는 운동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속도로 천천히 아침에 주무시고 일어나서 100번 정도 하면 이 뇌 건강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거 한번 열어봐봐요.
이건 또 뭘까요? 소금인가요?
네, 소금이에요. 예. 이 소금은 왜 치매 예방으로 소개를 드리느냐 하면, 제가 방금 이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것이 이 치아 운동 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치아 운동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치아 자체를 튼튼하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네.
예, 치아를 고치법을 하고 이 껌을 씹어주면 치아 자체도 튼튼해지는 효과가 있는데, 이 치아가 튼튼해야 이 치매가 예방된다라는 그런 의미죠.
음.
그런데 이 왜 소금을 소개해 드리느냐 하면, 이 소금을 그냥 쓰는 것이 아니고 이 소금을 한번 끓여요. 한번 끓여서 그 물로 양치를 하게 되면 치아를 튼튼하게 하는데 아주 그만이에요.
어,
그래서 이 소금도 치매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이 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열어보세요.
세 번째는
자, 이건 뭘 것 같아요?
꿀인가요?
꿀!
조청?
<laughs> 조청 꿀! 한번 제가 숟가락을 준비했으니까 우리 진행자가 한번 먹어봐요.
꿀? 조청, 네.
네, 맞아요. 예, 조청이에요. 예. 이 조청도 상당히 이 뇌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음.
사실은 이 수험생들이 엿을 먹는 이유가 대부분 사람들은 엿을 먹으면은 붙으라고 먹는다고 생각을 하죠. 네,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이 조청으로 만든 엿이 뇌 건강에 제일 좋다고 그랬죠.
네, 저는 그렇게. 네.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조청이라든지 엿으로 된 이런 간식을 많이 먹으면은 이 뇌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그러한 이 경우에 해당이 되는 거죠. 네.
아, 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어, 조청.
그래서 조청도 이렇게 음식 하시거나 이럴 때 좀 자주 이렇게 어르신들 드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준비한 거 이것도 한번 볼까요?
견과류네요?
네. 견과류 좋은 거는 누구나 다 아시죠?
네.
네. 특히 이 견과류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호두 같은 경우에는 우리 뇌랑 닮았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특히 이런 여러 가지 견과류를 많이 드시면 뇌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니까 이것도 좀 어르신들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조금 여러 가지 견과류를 좀 섞어서 이렇게 드시면은 치매 예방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이렇게 준비한 게 있는데, 자, 이건 뭘까요?
빗이네요?
네, 빗이죠.
네.
네. 이 동의보감에 보면 이 빗질을 많이 하면 중풍 예방도 되고 눈도 맑아진다 이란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이 빗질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두피 마사지가 되겠죠. 그죠? 예, 두피 마사지가 되기 때문에 이 빗질을 많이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 머리의 어떤 혈액순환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치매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하루에 100번 정도, 빗을 구해서 100번 정도 이렇게 빗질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구나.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우리가 껌을 씹는다든지 견과류를 드신다든지 조청을 많이 드시고 또 빗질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평소에 이 건강관리를 잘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몸이 항상 좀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끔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특히 우리 어르신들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세 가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치료를 해줘야 치매가 예방이 돼요. 어떤 질환이냐 하면 첫 번째는 수면. 혹시 불면증이 있거나 잠을 자다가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아니면 꿈을 많이 꾼다든지, 그러니까 이러한 수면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치료를 하셔야 돼요. 수면장애가 오래되면 나중에 치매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변. 대변을 잘 보셔야 돼요. 대부분 치매 어르신들이 변비가 많습니다. 반대로 얘기하자면 변비가 있는 어르신들은 나중에 치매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죠. 세 번째는 소변 문제입니다. 소변을 시원하게 잘 봐야 치매가 생기지 않아요. 만약에 소변을 너무 자주 보거나 밤에 자다가 소변을 3번, 4번 일어나서 봐야 된다든지, 또 소변을 보는데 잔뇨감을 많이 느끼거나 또 소변을 잘 참지 못하거나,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면 나중에 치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수면장애, 대변, 소변 쪽에 어떤 문제가 있다, 불편함이 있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치료를 우선적으로 하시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껌이라든지 견과류라든지 조청이라든지 또 이런 빗질 같은 것을 겸해서 이렇게 해주신다면 치매 예방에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5가지 꼭 기억을 해서 실천을 해 보시고, 그리고 끝으로 한 가지 말씀을 더 드리면 반드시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다시 말해서 몸에 불편한 곳이 있으면 반드시 원인에 맞게끔 치료를 잘 하셔야 됩니다.